안녕하세요. 사계절 내내 집을 소개해드리는 소나무하우스의 이창근 과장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고양시 식사동에 위치해 있는 현장입니다. 지난번에 소개해드린 적이 한번 있습니다. 같은 단지 안에 있는 타입인데 지금 이 타입은 보시는 것처럼 층고가 굉장히 높습니다. 카페 같은 분위기도 나고, 그리고 각 방마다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다락방이 두 개가 있습니다. 궁금하실 텐데 이 집 제가 지금부터 차근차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집의 현관 모습입니다. 이 집은 전용면적 스물두 평, 실사용 면적은 확장 포함해서 서른여덟 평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오른쪽에는 신발을 앉아서 신을 수 있는 시트 가구가 설치되어 있고요. 그리고 왼쪽으로는 신발장이 두 칸짜리가 설치되어 있습니다. 삼연동 슬라이드 주문을 열고 들어서면 제가 잠깐 보여드릴게요. 위에 층고 보이시나요? 문 위에 이 정도의 층고. 이 집의 층고는 삼 미터 사십이 넘습니다. 그래서 카페 같은 분위기도 나고 굉장히 느낌이 좋았습니다. 우선 제가 첫 번째 방부터 소개해 드릴게요. 첫 번째 방은 이런 식으로 아이들 방으로 꾸며주면 좋을 것 같아요. 그 이유는 이 계단에 있습니다. 이 계단을 잠깐 올라가 보면 아이들 침실로 사용할 수 있는 이런 다락방 공간이 있습니다. 여기에 침대 매트리스를 놓고 아이들이 잠잘 수 있도록 꾸며주면 굉장히 좋을 장소이고요. 그리고 밑에 층, 다락방 밑에 공간은 이 정도 사이즈는 제가 참, 자막으로 참고해 드릴게요. 그리고 이 방에는 요 안쪽으로 이렇게 작지만 드레스룸 공간, 드레스룸이라고 하기는 좀 작은데요. 그냥 이 시스템 행거가 설치되어 있는 모습이고요. 이렇게 닫아둘 수 있습니다. 요 밑에, 계단 밑에 요 공간까지도 수납 공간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살려놨습니다. 개별 온도 장치도 반, 여기에 설치되어 있고요. 반대편 방도 동일한 구조입니다. 동일한 구조로 위쪽에 다락방까지 설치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은 아직 설치 전입니다. 밑에 방 구조는 이렇게 책상을 놓고 침실로 사용해도 되고 위쪽에 매트리스를 깔아서 침실로 사용해도 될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꾸며져 있습니다. 두 번째 방이었고요. 이 집의 메인 거실입니다. 거실 모습은 어, 제가 카페라고 말씀드렸지만 진짜 정말 카페 같아요. 저렇게 루버 셔터도 설치되어 있어서 밖에서 안이 보이지 않도록 가릴 수 있고 굉장히 고급스러운 모습이에요. 정면에는 파벽돌 포인트 월이 높게 설치되어 있어서 분위기는 한껏 좋습니다. 소파에 앉아서 보는 이 집의 모습입니다.
네, 이런 모습이고요. 일 층 화장실입니다. 화장실은 이렇게 샤워 부스가 안쪽으로 설치되어 있어서 성인들 그리고 아이들이 샤워하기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. 넓이도 넓습니다. 이, 이 공간이 넓어요. 그리고 변기, 세면대, 그리고 정면에는 이렇게 큰 거울 장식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. 주방 보겠습니다. 주방은 이쪽 여기 위에 보시면 조명이 이쪽에 달려 있어요. 네, 그래서 여기가 식탁 자리일 것 같고요. 그리고 주방은 이렇게 일자로 된 모양입니다. 오른쪽에 이 공간이 냉장고 자리고요. 냉장고 두 개 큰 거 두 개 들어갈 자리고, 이 집에 상부장이 저 끝까지 있어요. 이거는, 어, 활용을 하시려면 자택에서 개인 사다리가 필요할 것 같아요. 근데 수납 공간은 어마어마합니다. 그리고 정면에 창 보이고요. 사각 싱크볼, 삼 구 가스레인지, 위에는 파세코 환풍기 시설이 되어 있습니다. 다용도실 볼게요. 다용도실은 공간이 아주 넓습니다. 정사각형 구조이고요. 이것들을 다 빼고 나면 워시타워를 이쪽에 두고, 그리고 이쪽에는 추가 냉장고를 더 놓으셔도 공간은 넓습니다. 충분해요. 네, 이런 모습이었고요. 안방입니다. 안방도 역시 층고는 시원시원해요. 뒤쪽에 창도 있고, 안방에 이런 공간이 있습니다. 이런 발코니 공간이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. 요즘에는 집에서 운동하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이 공간을 운동하는 짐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물론 창에, 요 창에는 썬팅지를 바르거나 커튼으로 가려야겠죠. 안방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안방 화장실 보여드릴게요. 안방 화장실에는 별도의 샤워 부스 시설은 없지만 샤워 공간은 충분히 나온다는 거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드레스룸 공간입니다. 드레스룸은 이렇게 화장대가 미리 설치되어 있고요. 여기도 수납장입니다. 이렇게 꾸며져 있습니다. 안쪽까지요. 여행용 가방을 저렇게 두 개나 수납하고도 여유가 많습니다. 왼쪽으로는 전신 거울이 설치되어 있어요. 이런 모습으로 꾸며져 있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린 이 집은 고양시에 있는 신축 빌라이고요. 층고가 굉장히 높다 보니까 위에서 내려오는 층간소음도 거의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
그리고 이렇게 고급진 루버 셔터도 되어 있는 이 집이 궁금하시면 저에게 문자나 카톡 그리고 전화로 문의를 해주시면 제가 상세하게 상담해 드리고 집까지 직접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 봐주신 여러분 모두 감사합니다. 다음에도 다른 집 최선을 다해서 촬영해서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소나무하우스의 이창근 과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